하루이 잘 부탁한다고.
하이! 안전하게 스트레칭하고 제가 하체 근육통 너무 심해서 이거 좀 하려고요. 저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
뭔가 반대쪽으로 답답하다 답답해. 진짜 개무섭다. 오케이, 잘한다. 어, 너무 좋아. 오케이.
여러분, 저 추석에 너무 심심해서 광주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추석이라 새벽에 출발할 거거든요. 전날 새벽에. 다음날에 광주에서 놀 건데 새벽에 가는 거라 배가 고플 것 같아서 맘스터치랑 프로틴도 챙겨가려고요. 근데 광주까지 진짜 오래 걸려가지고 제 친구 중에 진짜 대단한 애가 있는데 걔가 기술로 저 순간이동 시켜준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요. 야, 나와봐.
하루이 잘 부탁한다고.
하이!
진짜 에이디에이치디가 심해가지고 신발 아니고 슬리퍼를 신고 왔더라고요. 난 느낌으로는 신발 신는 줄 알았는데 아 요즘 좀 많이 심해요. 이게 고민입니다. 병원을 가야 될까요?
Don't stop, make it right.
열두 시 반쯤 됐는데 제 코코넷 시간이 지났어요.
음. Oh, there's your toilet there and 욕조 is here. 꽤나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진짜 너무 졸려요 지금. 진짜 저 좀 씻고 그냥 좀 잘게요. 좀 말리지 좀 마세요. 알겠어? 응? 야채 많이 먹어야 돼.
지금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란 곳에서 아시아 문화주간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가면 혼자서도 할 게 많다고 해가지고 한번 놀러 가보려고요.
아주 핫합니다. 아주 핫해요. 네.
아, 여기 진짜 넓어가지고 그냥 끝도 없네, 끝도 없어.
일단 구경하기 전에 배가 너무 고프니까 여기 아시아 푸드마켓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눈 마주치는 음식 다 먹기 챌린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뒤졌다 넌.
반미.
음, 분짜. 음, 맛있는데? 아, 까리 까리. 아, 까리는 손으로 먹어야 돼요. 이렇게 손으로 해가가. 이래. 음, 현지 맛이야, 현지 맛.
음. 음. 음.
네, 네, 식음 부스. 네, 네, 맞아요.
음.
식음
음.
쌀국수.
Made in 스리랑카. <laughs> Made in 스리랑카. <laughs> 티셔츠 만들기 체험 있어서 해보려고요.
저, 저 닮은 아기 고양이로 했어요.
진짜 많아요.
하나, 둘, 셋. 자연스럽게 찍겠습니다.
아, 자스민?
여기 전시 같은 거 볼 수 있다고 해서 여기 보러 왔어요. 오, 여기 얼굴 넣을 수 있는데요? 개 무서운데?
아! 어? 안 믿으시겠지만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왕따였어가지고 항상 도서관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책 냄새를 굉장히 좋아해요. 밥 먹었냐고. 축제에서 많이 먹긴 했는데 다시 또 출출해져서 요새 인스타에 천년닭강정 진짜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거 서울에 잘 없잖아요. 근데 광주에 딱 있길래 먹으려 했어요. <laughs> 제가 딱히 마땅히 있을 데가 없어요. 밖에 있으면 우리 노동부 친구들이 알아봐가지고 좀 수줍어가지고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뿌링클인데 새우 뿌링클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오. 아! 음! 아니 뭔 놈의 새우가 내 손바닥만 해? 진짜 얼굴만 해. 와, 이거 실제로 보면 더 커요. 음. 음. 아따 많이 먹어! 어. 이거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똥 싸러 가는데 똥빵 받았어요. 음. 옛날에 휴게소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별로 좋은 기억이 아니었어서 휴게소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와따마 맛있네. 집에 왔어요. 거의 하도 커가지고 싸돌아다니, 싸돌아다니기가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런 거 껴줘야 돼요, 종아리. 아따 시원하다. 이제는 우리 아이씨. 아 요새 집에 슬리퍼 신고 다니는데 아, 자꾸 넘어져요. 여러분 정신 좀 챙기고 살아야 됩니다. 제 말 들리세요? 들려야죠 그럼. 얼마나 크게 말하는데. 아니 거기서 하루 종일 싸돌아다녔더니 진짜 하루가 훌쩍 갔거든요? 원래는 한 뭐 한 세네 시에 집에 올 생각이었는데 여섯 시 지나서 출발했어요. 그래서 지금 밤 한 열 시 반 이쯤에 서울 도착했어요. 추석이 이제 뭐 외노자 포함 혼자 지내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런 이색적인 경험 전 참 괜찮다고 생각해요. 아니 그쪽 동네는 진짜 처음 가보는데 맛집도 진짜 많고 그리고 ACC 거기도 진짜 할 거 많고 혼자 놀기도 진짜 딱 좋거든요. 처럼 이제 친구 없는 아싸 새끼들 있죠? 혼자 광주 여행 가는 거 저는 추천한다. 뭐 이 정도의 말씀. 여러분 모쪼록 여행 브이로그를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전 좋았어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지금. 여러분도 꼭 즐거운 추석 보냈었길 바랍니다.